이제는 계산적인 야곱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계산적인 인생을 계산적인 야곱이었기 때문에 그 인생 자체가 계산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은 첫 번째로 라반과 계산을 하는 야곱의 모습이 나옵니다. 창세기 29장 18절에 보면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갔을 때 물 기르러 이 가축들에게 물을 기르러 나오는 누구를 봅니까? 예, 라헬을 보죠. 예, 라헬을 보고 그 라헬을 통해서 이제 그 자기 어머니의 오빠인 라반을 찾아갔는데 거기서 보니까 마음에 든 거예요. 이 라헬이라고 하는 처자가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서 결혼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자 야곱이 먼저 제안을 하는 거죠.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계산을 한 거예요. 내가 가진 것이 없는데, 내가 가진 것이 없지만 내가 라반 삼촌의 집에서 7년 동안 내가 일을 할 테니까 딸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것도 계산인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야곱은 기거할 곳이 없습니다. 살 곳이 없어요. 그 누구 집밖에 없냐면 삼촌 집밖에 없어요. 근데 삼촌 집에서 놀고 먹을 순 없잖아요. 자기가 먹고 자는 대가는 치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치릅니다. 그런데 그냥 할 바에는 그냥 먹고 자고 하는 것에 대한 값을 치르기는 로 끝이는 것이 아니라 이왕 할 바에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라헬을 내가 얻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승부수를 던진 거죠. 그러니까 그냥 공짜로 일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대가를 지불할 바에는 나도 뭔가를 얻고 싶은 걸 얻겠다라고 하는 한 발짝 계산이 빠른, 한 수를 더 내다본 한 수죠. 그러자 계산에 빠른 사람이 야곱 혼자만 계산 빠른 게 아니었어요. 계산이 더 빠른 사람이 하나 있었죠. 누구냐면 라반이에요. 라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자, 이때 그 고대 중동에는 가족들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력과 동일한 의미였어요. 그리고 딸을 시집 보낼 때 딸을 데려가는, 그죠? 사위죠. 사위가 지참금이라고 하는 것을 내야만 했습니다. 영어로는 뭐 dowry인데 dowry를 내야만 했었어요. 근데 왜 dowry를 낼까요? 지참금을 낼까요? 왜냐하면 이 그 장인 어른의 집에 있는 노동력을 자기의 집으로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노동력에 대한 대가를 지참금으로 냈었던 것이죠. 그런데 라반의 입장에서는 어차피 자기 딸을 누군가에게 시집을 보내면 노동력이 감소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네 집에 굴러 들어온 야곱이 자기네 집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집에서 딸이랑 결혼을 하겠대요. 그러면 라반 입장에서는 전혀 손해가 아니죠. 왜요? 어차피 지참금에 해당하는 거는 야곱이 7년 동안 일을 할 거니까는 자기가 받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자기 집에서 자기의 딸도 있는 거니까 노동력이 두 배가 되는 거죠. 원래는 노동력에 대한 값을 주고 노동력이 없어져야 되는데 노동력에 대한 값을 주고 그 노동력이 그 자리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야곱이 다시 고향으로 언제 돌아갈지 모르니까 그때까지는 또 노동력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여기는 상당히 그 계산이 약삭빠른 이 두 사람의 계산이 주고 받았던 거죠. 근데 사실은 누구의 승리라고 볼 수 있냐면 라반, 삼촌 라반의 저는 승리라고 생각해요. 뭐 물론 그 야곱도 그 손해 볼 건 없었지만 라반은 손해 정도가 아니라 이득을 보는 계산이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죠. 야곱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없으니까 갑과 을의 관계였기 때문에 야곱에게는 그나마 뭐 나쁜 거래는 아니었고 야곱에게는 좋은 거래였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산적인 야곱의 인생이 자기의 계산만큼 제대로 흘러갔을까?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삼촌 라반과 레아에게 발목을 잡히는 야곱입니다. 자, 원래 계약에 의하면 그 라반 삼촌이 라헬을 주기로 약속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약속을 7년 동안 노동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맡은 바 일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라헬과 결혼을 해야 하는 그때에 이 라반이 약속을 지키지 않죠. 어떻게 됩니까? 라헬과 결혼식을 하도록 꾸며놓고서 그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 들어가니라. 네, 아마도 야곱이 그날 밤에 잔치를 많이 벌였기 때문에 그 자기의 부인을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의 무슨 상황이었던 것 같죠. 예, 안 봐도 대충 상황은 이해가 되는데, 이때 라반이 계략을 꾸미죠. 음모를 꾸미죠. 약속했던 라헬을 신혼방에다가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레아를 집어넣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하나가 있는데, 자, 라반은 그렇다 쳐도 레아는 자기가 자기 동생이 결혼하기로 되어 있었던 7년 동안이나 봉사하면서 그 노동의 가치를 지불해서 자기 동생인 라헬과 결혼하기로 되어 있었던 야곱에게 자기가 들어간다라는 것을 레아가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네, 저는 레아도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라헬과 레아가 사이가 별로 좋지 않죠. 그쵸? 사이가 별로 좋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이 자매의 그 싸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자매의 싸움을 아버지 라반이 조장을 했지만 어쨌든 간에 레아도 충분히 책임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날 밤의 사건으로 인해서 야곱과 라헬에게는 굉장히 불행한 인생이 시작되죠. 성경에 보면 우리 그 성경 창세기 29장 31절에 보면 여기는 안 나오지만 창세기 29장 31절에 보면 레아가 사랑받지 못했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레아가 사랑받지 못했다. 여러분, 왜 레아가 사랑받지 못했을까요? 그냥 야곱이 라헬을 더 좋아해서 그랬을까요? 그러면은 그냥 덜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하면 돼. 사랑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저는 바로 이 창세기 29장 23절의 사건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날의 사건 때문에 레아가 야곱을 속이는 아버지 라반의 말에 동조해서 그 신혼 첫날의 그 순서를 훔쳤죠. 훔친 그것이 야곱에게나 또 라헬에게나 좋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야곱도 이 레아의 행동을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을 했을 것이다. 그래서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성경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그 형의 장자권을 뺏으려고 하다가 순서를 바꾸려고 하다가 지금 집에서 쫓겨난 인생이잖아요. 굉장히 조금 꼬여 있는 인생이잖아요. 마찬가지로 레아도 본인에게 주어진 순서가 아닌 순서를 임의적으로 그 순서를 바꾸려고 하면서부터 인생이 꼬이는 거라고 볼 수 있죠. 레아의 인생이 그렇게 행복한 인생이라고 볼 수는 이제 없잖아요. 왜냐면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였으니까. 그게 바로 이제 이 창세기 29장 23절에 있는 이야기고요. 그러자 라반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동네에서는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시집가는 그런 게 없다. 따라서 어쩔 수 없이 라헬은 나중에 시집을 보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야곱의 입장에서는 아, 진작 얘기를 하지. 얘기도 없이 내가 7년 동안 그렇게 봉사하는데 말도 없이 이날 밤에 갑자기 자기들끼리 바꾸면 되느냐? 라고 이야기하자 라반이 새로운 제안을 하죠. 그러면 네가 7년을 더 일해라. 그러면 내가 내 딸, 둘째 딸도 주겠다 라고 얘기하죠. 그러자 30절에서 야곱이 이렇게 하죠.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라고 나옵니다. 이때 이 섬겼더라 라고 하는 것이 종입니다. 종. 노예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예.
아바드죠. 아바드. 종처럼 또 7년을 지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제목을 사랑페이, 요즘에 뭐 열정페이 뭐 그러지만 야곱은 사랑페이, 사랑 하나 때문에 7년을 더 했었던, 더 열심히 노예처럼 일을 했던 야곱의 모습이 창세기 29장에 담겨져 있는데 계산대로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굉장히 좀 실망 많이 했었을 겁니다. 내 인생이 언제부터 꼬인 거야? 내 인생이 언제부터 이렇게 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은 거야? 라고 하는 그 파란만장한 인생을 현재 그 야곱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이야기는 야곱과 라반의 그 불꽃 튕기는 그 잔머리 대결 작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창세기 30장 25절에 보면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는 보통 라헬을 얻기 위해서 먼저 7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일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사기를 당하고 라헬을 진짜로 아내로 맞아들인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또 7년을 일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14년이 됐을 때에 14년이 됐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나 이제 내 고향으로 가겠습니다. 내가 이제 14년을 여기서 살았는데 내가 이제는 고향을 좀 돌아갈 때가 됐습니다. 내가 삼촌에게 약속했던 14년의 세월이 다 지나갔으니까 이제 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러자 라반 입장에서는 이게 엄청난 일이죠. 왜냐하면 노동력이 한 번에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훅 빠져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야곱 하나만 빠져나가면 됐는데 이제는 야곱과 또 자기의 두 딸과 그 다음에 두 종과 또 이 그 딸들이 낳은 이 자녀들 때문에 노동력이 10명 이상의 노동력이 이제 바깥으로 빠져나가니까 욕심 많았던 라반에게는 야곱을 그냥 보내기가 아까웠을 거예요. 그래서 제안을 하죠. 너의 몸값을 네가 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30장 28절에 이르되 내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네가 이제까지 두 딸, 나의 그 레아 딸, 그 다음에 라헬을 얻기 위하여 14년을 일한 것이 이제 끝났으니 이제 다시 계약하자는 거죠. 이제부터 일하는 건 내가 값으로 쳐주겠다.
예, 값으로 쳐주겠으니 네가 너의 몸값을 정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야곱이 그 새로운 또 삶을, 노예의 삶을 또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이 삼촌에게 이야기하죠. 예, 내가 삼촌에게 열심히 일을 하면 삼촌이 나에게 가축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가축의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이러이러한 가축이 나오고 저러저러한 가축이 나오면 그거는 삼촌 거고 이거는 뭐 내 겁니다 라고 하는 계약의 품삯의 조건을 달게 되죠. 근데 이걸 돈으로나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양떼나 가축으로 받겠다라고 이야기하죠. 왜 그랬을까요? 땅으로 달라고 그러지 않고 가축으로 달라고 그랬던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야곱은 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라반이랑 그 자기 몸값을 정할 때도 내가 몇 년 후면 내가 고향 땅으로 돌아갈 건데 그때 땅을 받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는 움직일 수 있는 재산을 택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이 서로 계산을 튕기고 있는 장면으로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이 라반과 그 야곱의 대화를 보면 정말로 누가 한 수 앞서고 있고 누가 한 수를 뒤처지고 있는가를 관찰하면서 보시면 이 이야기 굉장히 재밌어요. 누가 더 똑똑한지, 누가 더 영리한지, 계산을 잘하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야곱이 반격을 하죠. 반격을 합니다. 창세기 30장 37절 39절에 보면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자, 우리가 이걸 보면서 이제 많이 얘기를 하죠. 야곱이 그 가축들이 물 먹으러 올 때 그 앞에 얼룩얼룩한 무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무늬를 만들어 놓고 왔을 때 요것들이 교미를 하거나 교미를 시킨 거죠. 예, 눈앞에, 그러니까 얘를 뭐 쉽게 얘기하자면 눈앞에 그 자연적인 상태에서 그런 게 아니라 눈앞에 그 인위적으로 만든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와 푸른 가지 같은 거를 만들어 가지고 얼룩덜룩하게 만들어 놓은 점박이처럼 생긴 어떤 그런 그 환경을 만들어 놓고 새끼를 베게 했더니 예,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들을 낳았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라반에게 조건을 달았을 때 색깔이 이쁘고 통일되고 한결같은 것들은 라반 삼촌의 것이고, 못생긴 거고 옷을 이 얼룩덜룩하게 입고 아롱지게 입은 약간 모양이 이쁘지 않은 애들은 제가 갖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정말로 얼룩진 것을 보았기 때문에 양과 염소들이 얼룩진 양이 태어나고 염소가 태어났을까요? 야곱이 한 행동 때문에 유전자가 변했을까요? 이건 야곱 시대나 지금으로부터 2000, 3000년, 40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신앙으로는 가능한 신앙이죠. 그쵸? 근데 이게 사실은 유전자가 이렇게 한다고 변해지는가, 이 문제는 우리가 오늘날을 생각해 보면은 터무니없는 생각이죠. 예, 그러면 지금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야곱이 앞에다가 얼룩진 무늬를 만들어 놓고 나왔을 때 성경에 보니까 아롱진 것이 나았다라고 나오니까 정말 우리가 그렇게 믿어야 되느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때의 야곱은 계산적인 야곱이에요. 계산적인 야곱입니다. 본인이 이렇게 하면 양들이 그러한 새끼를 낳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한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사람들 그렇게 생각한 것인데, 저는요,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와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거기에다가 그런 환경을 만들지 않았더라도, 요즘 말로 하면 주작이죠. 주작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얼룩이가 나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요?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셨기 때문에 야곱을 돌보셨다면 그러한 아롱진 무늬 없이도 얼룩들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굳이 이렇게 행동해야 해서 그 양들과 염소들이 얼룩진 걸 눈으로 보고 나왔기 때문에 얼룩이가 됐을까요?
우리가 과학적인 지식이 없을 때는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무조건적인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건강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는 거는 뭐 좋은 믿음이고 권면할 믿음인데, 이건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조작하고 주작을 해서 만들어내는 믿음이 과연 믿음이냐. 이때 믿음이 야곱은 아직은 계산적인 믿음이거든요. 근데 이것으로 인해서 야곱이 좋아지느냐? 아니요, 좋아지지 않아요. 그 야곱과 그 라반 사이가 나빠지고 또 라반의 자녀들과의 사이가 나빠지게 되죠, 결국적으로는. 그리고 나중에 가보면요, 이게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거든요. 어쨌든 저는 야곱이 나름대로 머리를 쓰지만 아직까지는 자기 머리를 쓰고 있는, 예, 계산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그리고 아마 그 아롱진 것들, 얼룩진 것들이 나올 때 아마 생각했을 거야. 거봐, 내가 머리 써가지고 아롱진 모양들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것들이 나온 것이야. 내가 참 라반 삼촌 몰래 내가 이런 걸 하고 있는 걸 라반 삼촌이 알면 난리 날 걸 하면서 이렇게 되게 고소해 하면서 행동을 하고 있었겠죠. 예, 근데 이건 진짜 야곱만의 생각이었고 야곱의 굉장히 작은 생각이었어요. 나중에 보면 라반은 더 큰 빅처를 그리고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계산적인 관계의 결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산적인 그 관계의 결말이 어떨까요? 좋을까요? 나쁠까요? 성경에 보면 31장 2절에 보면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쵸? 이제까지 낳는 새끼들은 다 아롱진 것이든 아니면 무늬가 있는 것이든 무늬가 깨끗한 것이든 다 라반의 재산이었는데 이제부터는 야곱의 재산이 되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새끼를 낳으면 다 아롱진 것이고 얼룩진 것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라반이 이제 불편한 거죠. 자기에게 뭐 10마리가 나오고 한 마리가 야곱에게 가는 게 아니라 나오는 족족이 다 얼룩이고 아롱진 것들이 나오니까 야곱은 부자가 되는 것 같고 또 라반은 그렇지 못하고 이 배가 아픈 거죠. 그러니까 라반도 욕심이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나중에 라반을 좀 생각해 볼 시간이 있으면은 그런 본문들이 나옵니다. 라반이 굉장히 약삭빠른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본문에 나오긴 나오는데 뭐 오늘의 주제는 아니니까 좀 넘어가고요. 그러자 나중에 뭐 문제가 둘 사이에 문제가 돼서 싸우게 되는 사건이 나오는데, 그때 이제 도망가게 되잖아요. 야곱이 야반 도주를 합니다. 그때 이제 라반이 야곱을 잡고서 있을 때 야곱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외삼촌 집에 있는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내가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습니다. 내가 두 딸을 얻기 위해서 14년을 내가 봉사했고, 그리고 삼촌이 내 품삯을 정하라고 해가지고 내가 6년을 내가 더 일을 해서 지금 현재 20년을 일해 왔는데, 삼촌이 10번씩이나 그 노동계약을 바꾸지 않았느냐, 이렇게도 바꾸고 저렇게도 바꾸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해서 둘 사이가 지금 굉장히 안 좋아졌죠. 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 야곱의 인생이 지금 고향에서 떠나와서 20년 동안 타향살이를 하는 이 동안에 좀 고달픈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야곱의 인생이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고달팠어요. 굉장히 고달프죠. 예, 오늘 여기 41절에 나오는 것처럼 사기 결혼을 당하고 사기 결혼 때문에 14년을 노예로 일을 하다가 그나마 이제 몸값을 받기로 한 6년 또한 6년의 계약이 10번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삼촌 라반이 굉장히 변덕스러웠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데 이 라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갑질입니다. 갑질 대마왕인데 어디 나오냐면 43절에 라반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라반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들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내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야곱은 아롱진 것이 나오면 내 것이고 내 자녀들도 내가 낳았으니 내 것이고 이 딸 그 부인들도 내가 7년 동안 몸 바쳐서 얻은 것이니까 이것도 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게 야곱의 계산이거든요. 그런데 라반의 빅픽처는 그게 아니었어요. 라반은 내 딸들도 내 딸이고 네 자식도 내 자식이고 네 양떼도 내 양떼다. 그리고 네가 갖고 있는 모든 것도 다 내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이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라반은 그런 꿈을 꾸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는 여러분, 이거는 뭐 성경과는 약간 뭐 성경에 대한 적용인데, 인생을 너무 계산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걸 계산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계산을 갖고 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계산을 갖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런 계산 저런 계산 갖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렇게 계산을 덧셈 뺄셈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 뒤에는 곱셈 나눗셈을 하는 사람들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덧셈 뺄셈은 야곱이라면 라반은 곱셈 나눗셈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너무 계산적으로만 머리로만 살려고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 주제가 야곱의 인생에 나오는 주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인생, 그 계산하는 인생의 결말이 뭐죠? 예, 쫓겨나고 억울하고 예, 덤탱이 씌움을 받는 인생이지요. 이게 이제 계산적인 야곱 인생의 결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는 야곱의 인생에 새로운 전환기가 필요한 때가 다가옵니다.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